많은데 시장님이나 의원님들은 꿈이 정치인이었는지 아니면 원래 꿈이 무엇인지 꿈을 위해 무엇을 하였는지가 참 궁금합니다. 저는.
원래 꿈은 정치가 아니었습니다. 정치는 제가 전혀 꿈꾸지 않은 세계였는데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정치 상황과 또 그런 것들이 저를 이제 이 정치인으로 만들었습니다. 근데 그 전에 이제 정치인 되기 전에 저는 꿈이라는 거는 우선 자기가 이제 우선 좋아하는 거, 뭐 잘할 수 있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은 내가 좋아하는 거, 그 다음에 잘할 수 있는 거, 즐거운 마음을 할 수 있는 거, 이런 것들을, 이런 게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저의 경우는 잘할 수 있는 게 대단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다른 재주가 별로 없고 그냥 이런 얘기하는 게 좀 죄송스러울 수도 있습니다만은 공부밖에 잘하는 게 없어서 죄송합니다. 네. 그래서 법학을 물론 다른 어려서 뭐 여러 가지 어려서의 꿈은 있죠. 하지만 그래도 제가 크고 나서는 법학을 전공하게 된 이유는 그래도 내가 어떤 내 직업을 통해서 뭔가 바로바로 이 사회에 어떤 변화를 줄 수 있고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그것을 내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뭔가를 생각하다가 무슨 공부, 뭐 학업, 학자나 또 연구하고 이런 것보다는 실제 영역에서 법학을 하는 것이 여러 다양한 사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많겠다 생각해서 법학을 전공해서 법관의 길을 갔고, 그리고 이제 또 뭐 감사원장까지 공직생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거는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, 그다음에 내가 잘할 수 있는 거, 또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것이 뭔가를 생각하고 그 방향을 확실히 정한다면은 그걸 위해서 자기가 많은 투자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. 정치에 관해서는 내가 꼭 정치를 해서 뭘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이 정치를 시작한 것이 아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를 저보다 훨씬 오래 하신 우리 시장님이나 이 김 의원님한테 말씀 좀 들으시죠. <laughs> 예.